간단하게 저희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강남군에 있는 구립 대청경로당 회장을 보고 있는 오정환입니다.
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만 팔십이 세 이 개월
선생님은 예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?
무역계통에 종사를 했었어요.
그때 당시에 수입은 얼마였나요?
그때 당시에 수입은 뭐 벌써 몇십 년 됐으니까 얼마 안 됐지. 몇십만 원대 받을 때니까.
선생님은 혹시 지금 연금을 받고 계세요?
연금 받고 있죠.
혹시 얼마씩 받고 계세요?
칠십만 원 선? 아니, 난 늦게 봐가지고 그 옛날에는 연금 부으면 불수록 손해다 하는 바람에 막 요리 빼고 저리 빼고 안 놓은 거예요. 그러다 어쩔 수 없이 연금을 벗지 가지고 그 오 년을 못 채웠어. 그러니까 연금이 적을 수밖에. 좀 더 넣었었으면은 지금 연금 받는 거 보면 내가 분 거에 비해서 몇 배를 더 받고 있는데 그게 좀 아쉬움이 남은 거예요. 크게 뭐 변한 건 한 거는 그 시대에 따라서 변화하게끔 돼 있는 거 아니에요? 크게 뭐 변하고 그런 건 난 없다고 봐. 우리 젊었을 때 뭐 지저분한 얘기지만 우리는 지금 화장실에서 옛날 뒷간이라고 그랬다고. 호박잎이나 지푸라기 같은 거 시골 같은 데 가면 그러다 썼단 말이야. 근데 지금 그 뭐라 비데 같은 거 쓰는 시대 아니야. 이렇게 시대가 변하는데 나는 이 면허 좀 반납한 지 한 사 년 됐는데, 네, 칠십 대 후반 넘으면 운전대 안 잡는 게 좋아.
중에 아, 반납하셨어요?
모든 것이 집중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사고가 요새 많이 나는 것이 집중이 안 돼, 솔직한 얘기. 그리고 우선 기동력이 떨어져. 눈도 침침하고 귀도 먹고, 그러니까 뒤에서 빵빵 눌러도 모르고. 그래서 난 칠십 대 후반대에서 자전 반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. 뭐 부득한 사정에 의하면 어쩔 수 없지만은 웬만하면 양보해야 돼. 잘못 운전하면 젊은 운전자한테 야 이 새끼 하고 욕먹는데. <laughs> 나도 젊었을 때 그랬으니까. 나도 젊었을 때 나이 좀 든, 든 사람이고 뭐고 야 이 새끼야 운전 똑바로 해. 그게 뭐 어쩔 수 없어. 그러니까 우리 딸아이가 좀 나이가 오십이 넘었지만 젊었을 때 사람은 아 아빠 차 안 타요 그런다고. 왜 그러면 아 그냥 욕만 해댄다고. 옛날 운전하기 전에는 욕하면은 아 저 자식들 저렇게 욕을 하나 그랬거든. 해보니까 나도 욕이 나와. 예?
그때는 내비게이션이 없었죠?
아유, 내비게이션이라는 건 무슨 있지도 않았지. 집에 갈 때는 대충 물어서 보고 가고 그러지. 이래서 전주를 간다 하면 저 옛날에 이제 고속도로가 이게 몇 년도냐, 칠십 년대 초에 생겼잖아. 그전에는 지방에 간, 간판 있잖아. 그거 보고 가면서, 가면서 묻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어, 이런 동 대청공원 가려면 어디로 갑니까? 그러면 이제 옛날 시골 사람들은 다 걸어 다녔잖아요. 걸어서 한 십 리 넘는데도 요 모퉁이만 돌아가면 있대.
아무리 가도 안 나오면 욕, 욕이 나와. 아이, 그놈의 영감택이 길도 더럽게 가르쳐줬다 하는 식으로다가.
그 십리면 한
사 킬로미터. 옛날 최고 이 젊은 여성들한테 인기가 뭔지 알아요? 택시 기사. 다쿠시. 예, 일본말로 다쿠시 기사가 최고 인기였다는 거야. 그땐 차들이 별로 없잖아. 그러니까 기사 양반이 여기다 머플러 하나 탁 풀고 창문 열어놓고 싹 하면 머플러가 막 움직이면 그냥 젊은 사람들이 오빠 그랬다는 거야. 그렇게 인기가 좋았다는 거야. 그만큼 차가 귀했다는 얘기지. 그땐 기사야, 기사.
이게 의외의 사실이었네요.
응.
지금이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.
예, 지금은
아이, 그러면 시대하고 좀 하늘과 땅 사이죠. 시대가 얼마나 바뀌었어요. 이런 서울은 좀 낫지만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전화 있잖아요. 전화 오면 이장집에 한 대밖에 없어. 그러면 뭐 개똥 아버지 전화 왔어요 하고 마이크로 다 하던 시절이야. 근데 지금은 길에 다니면서 전화하잖아. 시대가 그렇게 변했어.
경로당에서 이렇게 점심 식사를 제공해 주잖아요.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 반대가 좀 심하거든요.
근데 그 심한 나라 그 자체가 난 그 이해가 안 가는 것이, 여기서 우리 보면 평균 나이가 팔십사 점 칠 세인데 우리 회원이 한 칠십 명 돼요. 기초수급자, 차상위 계층은 점심을 드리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식사를 안 드려요. 그분들은 그냥 놀러만 나오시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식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수급자라든지 이런 양분이 쉰네 명, 나머지 한 이십오 명은 일반인들이 들어오는데, 왜 밥을 주는 걸 반대하느냐? 모든 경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걸 얘기하겠지만, 여기 나오시는 분들 말이에요. 우리가 좀 이 나라가 십 대 경제대국, 경제대국 하지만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어? 다 이 노인네들 참 일제시야 또 육이오 사변 때 못 먹고 자라면서도 할머니들은 특히 가발공장, 봉제공장 같은 데 다니고 또 소독 간호사로 나가시고 남자들은 월남전에 나가고 광부로 나가고 진짜 쎄 빠지게 일하신 분들이야. 이분들한테 밥 삼, 사천 원꼴 먹이는데 그 정도 제공 못한다면 그건 말이 안 되지. 젊은 사람들이 볼 때는 아이 뭐 저 늙은이들 하겠지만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저 노인네들이야. 어떤 때 나도 안타까울 적이 많아요. 야, 우리 젊은 사람들이 참 잘 먹고 잘 살잖아요. 지금 솔직한 얘기가. 이 원인이 뭐냐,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. 우리 젊었을 때 말도 못해요. 지금 젊은이들 진짜 행복한 거야. 우리 때는 진짜 난 이렇게 생각해. 우리 세대는 자, 일제시대 때 먹을 거 다 뺏겨. 또 육이오 사변으로 다니면서 먹을 뭐 우리 세대부터 어느 정도 세 끼를 먹기 시작한 세대야.
아니, 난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. 왜냐면 자라는 과정이 있어요. 우리 때는 모든 생활을 할아버지하고 같이 살고 못 살던 시절에 칠 남매, 팔 남매 이렇게 살았다고. 그러다 보니까 나는 저렇게 안 살아야지. 내가 결혼하면은 나는 내 새끼들한테 좀 잘해줘야지. 이런 것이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막상 결혼하니까 아, 난 형제들 많은 것도 싫다. 왜? 너무 고생했으니까. 두세 명만 낳자 이렇게 낳기 시작한 게 우리 세대라고. 그러다 보니까 옹야옹야 키운 거야. 지금 젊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부모가 되는 오십 대, 육십 대 이 사람들이 나는 잘 키워야지, 이것이 싹 트기 시작한 거예요. 우리는 옛날에 이 밥을 먹을 때 어르신 할아버지가 숟갈을 들어야 숟갈을 들었고 수저를 놓으셔야 수저를 놨다고. 근데 지금 그게 아니잖아. 말하자면 어른들한테 배운 게 없어, 젊은 사람들이. 솔직한 얘기가 버릇 없어요. 우리 나도 젊었을 때부터 담배를 폈지만은 이래서 너 우리보다 몇 년, 뭐 한 십 년 이상 선배들이 그러면 담배 가려서 피고 끄 그랬다고.
네.
그리고 이런 할아버지들이 야 이놈들 하면 담배 피고 잘못했습니다. 뭐 말은 안 하지만 고개 숙이고 가는데 지금은 젊은 사람들 뭐 빤히 쳐다보고 피잖아. 이게 저 우리가 잘못이다. 우리가 교육을 잘못 가르친 걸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차츰차츰, 물론 세대가 많이 바뀌었지만은 그래서 난 그 젊은 사람들 잘못 아니라고 봐요. 물론 잘못도 있기야 있지만은 배움을 그렇게 배우는데 아 이건 해도 그냥 뭐 괜찮은 거구나 이렇게들 살아왔기 때문에 크게 난 나쁘다고 안 봐. 어, 이제 요양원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지금 듣기로도 요양원 가면 그냥 죽으러 들어가는 자 이렇게 인식이 돼 있다고. 뭐 그렇지 않은 데도 많지만 그 몇몇 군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온다고. 그러니까 서로 기피를 하는 거야. 아, 누구 요양원 들어갔대 그러면 이제 뭐, 뭐 며칠 가갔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게. 그러니까 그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나쁜 데가 몇 군데가 그런 데가 있다 보니까 그게 자꾸 와전이 된 거지 쉽게 얘기해서. 젊은 사람하고 다 나빠요? 안 그렇잖아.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사람하기 나름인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은 특히 이제 입에서 입으로 다 그 전파하는 게 아주 그걸 내가 가다가 자전거에 살짝 부닥쳤어. 다섯 여섯 명 친구한테 가면 야, 그 자식 죽어간대 이렇게 나오는 게 한국 사람들이야. 남이 더 잘 되는 걸 못 봐. 그냥 어떻게든지 그 끄집어내려고만 그러지. 예, 그런 게 있어요. 우리가 지금 그래요. 이 나이 드신 분들 우리 지금 대부분이 보면 한 삼, 사십 퍼센트는 이 잘 뭐, 이 글을 못 쓰신 분들이 많거든.
이 관공서에 같은 데 갔을 때 뭘 물어보잖아. 뭐면 상대편 공무원이 답답하겠지. 뭐 내가 생각할 때도 우리한테 와서 물어봐도 답답한데 그 사람들은 바빠 죽겠는데 노인네 와가지고 그냥 자꾸 물어본 거 또 물어보고 귀도 안 들리고 그러니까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조금 좀 규정 같은 것만 따지지 말고 좀 유도리 있게 좀 해줬으면. 내가 항상 바라는 게 그거야. 내 우리 주민센터나 구청 직원들한테 항상 얘기가 항상 좀 내 할머니다 친할아버지다 생각하고 조금 친절하게 해다오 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뜨단 말이야. 이런 경우가 어느 있어요. 무슨 경우냐면 수급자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. 근데 수급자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고. 왜? 자식이 있어. 근데 이놈의 자식이 지금 나이 팔십 대, 구십 대 되는 할머니들 보면 자식이 오십, 육십 대 놈들이 일도 안 나가. 지 어머니 연금 타는 거 이거 빼먹는 놈들이 있다고. 그러면 구에 들어가서 지원해달라도 당신의 아들이 자식이 있지 않느냐고 안 해준단 말이야. 책상머리에 앉아가지고 행정적으로만 하지 말고 실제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와서 한번 둘러보고 진짜 이 사람이 사정이 어떤가 한번 잘 파악해가지고 그런 거는 좀 이렇게 보완해 줬으면 하는 게 우리 바람이에요.